어제 세계 멤트 사진은 무슨 사진이에요? 아니 진짜 깜짝 놀랐어요.
그러니까 될 줄 몰랐어요.
얘 올린 건데 먼저 보내서 제가 예담이한테 야 안 되겠지 이거.
지훈이한테 먼저 보냈거든요. 장난을 보내서 야 이건 좀 아니지.
야 이거 그러니까 나 그러니까 정우, 정한이, 도영이 이렇게 막 좋았어 멘트 읽으면서.
근데 그게 진짜 컨펌이 됐어. 저는 뭐 깜짝 놀랐어요. 그래서 오! 이거 올라갔다고? 이러면서 그래서 오! 우와!
근데 갑자기 어?
저 모르고 있었거든요.
난 예담에서 끝일 줄 알았는데 준규가 진짜 웃긴 친구인 게 저한테 자기 생일날 연락 와가지고 야 지훈아 사진 매너 좀 해줘.
대박이었어 진짜. 인정.
얘가 시한폭탄이에요 진짜로.
아니
아 지훈이 형이 잘하셨어요.
서로가
그러니까
얘
시한폭탄이었네.
그러니까
다 갖고 있어 지금.
맞아. 우리 서로가 시한폭탄이야.
지훈아 매너 좀 해줘 진짜. 우리 이런 걸로 그러지 말자. 가는 게 있어 오는 것도 오지. 그래서 준규랑 저랑 같이 있는 사진을 제가 진짜 힘들게 찾아가지고 그걸 보정까지 해가지고 했거든요.
맞아. 그런 거 찾기 힘들지.
근데 바로 저 자다가 약간 너무 피곤해서 자면 눈 약간 실눈 떠지는 거 알죠? 그 약간 실눈 떠지는 걸로 약간 이렇게 올려가지고 괜찮아요.
아니 근데 그게 사진들이 수위가 높잖아요.
그게 재밌긴 해. 그렇게 말하면 오해하시잖아요.
매우
그 수위가 아니라 약간 많이 망가져 있다 그런 거죠.
그죠? 네, 근데 이제 그 중에 제일 좋은 게 그거였어요.
뭐요?
귀엽잖아요.
거짓말 하실래요?
아, 귀여워, 귀여워요, 귀여워.
아, 그러니까 그래서 지훈이가 어제 전쟁 선포를 했어요.
아 왜냐면 나는 전날 연락 와가지고 매너 좀 해줘.
아 진짜.
어? 해줘. 해줘. 이래서 해주는데 <laughs> 아니 갑자기? 나 진짜 상상치도 못했어 진짜로.